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명기 말씀입니다. 신명기 18장 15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찾으셨으면 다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이것이 곧 내가 총회의 날에 호렙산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 구한 것이라. 곧 내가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않게 하시고 다시는 이 큰 불을 보지 않게 하소서. 두렵건대 내가 죽을까 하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이 옳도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전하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요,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가 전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 말이 여호와께서 이르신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리요 하리라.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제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아멘. 예, 이 새벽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 오늘부터 오늘 다 이제 신명기 말씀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특히 어떤 업적을 이룬 사람들을 볼 때 그들의 말년에 가장 큰 걱정하는 것이 한 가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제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신 그것을 기념 저희가 부활절을 지냈죠. 이 예수님에게도 가장 큰 걱정거리가 하나 있었다고 저는 봅니다. 그 걱정거리가 무엇이냐면 바로 제자들이죠. 예수님과 제자들의 관계를 어떻게 보면 예수님과, 그러니까 이제 업적을 이룬 사람과 후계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성령님이 오시면, 보혜사 성령님이 오시면 예수님의 뒤를 이어서 예수님이 마저 이루어야 하실 그 명령, 여호와의 하나님의 그 명령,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어서 복음을 전해야 될 그 사명을 받아서 예수님을 뒤를 이어서 그것을 해내야 될 사람들이었습니다. 따라서 후계자라 할 수 있죠.
예수님은 자신들의 후계자가 실패하기를 원하지도 않으셨고 절망하기를 원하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끝까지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서 성령님을 믿으며 복음을 전하기를, 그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해서 그들을 계속 걱정하셨고 그 어떠한 경우에도 그들이 실패와 절망에 빠지는 걸 원치 않으셨기 때문에 부활하신 이후 세 번 만나고 40여일을 같이 지내시면서 다시 한번 또 그들을 말씀으로 일으켜 세우셨고 교육하셨고 성령님을 통해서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신명기 말씀은 저희가 우리 모두가 아는 것처럼 모세의 마지막 설교입니다. 이런 모세에게도 예수님과 똑같은 걱정이 있었습니다. 바로 후계자, 자신의 뒤를 이어서 이 이스라엘 민족을 누가 이끌 것이냐라는 문제죠. 사실 모세는 120세에 그의 사명을 다 완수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느보산에서 죽었지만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120세가 될 때까지 모세는 눈이 밝았으며 기력이 쇠하지 않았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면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요단강을 건너서 그 땅의 정복전쟁, 약 20여 년 동안 이루었던 그 정복전쟁을 다 이끌고 심지어는 땅의 분배까지 다 하고도 남을 정도의 건강과 체력이 있었고 하나님과 함께 하였던 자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세가 사명을 다하고 그 이후 요단강 건너가서 새로운 세대를, 새로운 시대를 맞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맞는 새로운 지도자를 세우길 원하셨고 모세에게 이제 그만 너의 사명을 다 내려놓고 너의 후계자에게 그 짐을 맡기라고 하셨죠. 그럼에도 모세는 걱정이 많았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민족이 어떤 민족입니까? 10가지 재앙, 그 재앙에서 특별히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열 번째는 자신들은 그 재앙을 받지 않고 건너뛰고 그 모습을 보며 애굽 사람들이, 바로를 제외한 애굽 사람들이 애굽은 망했고 이스라엘 민족은 흥한다라고 바로에게 빨리 내보내라고 할 정도의 그 놀라운 이적을 경험했던 자입니다. 홍해를 마른 땅같이 건넜고 그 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다고 얘기할 때마다, 물이 없다고 얘기할 때마다 아침 저녁으로 만나와 메추라기로 반석에서 물이 솟아나고 심지어는 그 40년 광야를 지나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그 광야 40년에서 발이 부르튼 적이 있느냐? 옷이 헤어진 적이 있느냐? 낮에 열기 때문에 쓰러질까봐 구름 기둥으로 보호하시고 밤에 추워서 그들이 불평할까봐 불기둥으로 보호하셨던 그 모든 광경을 보고도 틈만 나면, 시간이 나면, 아니 기회가 되면 무조건 광야로, 우리가 종으로 살아서 몸은 힘들지 몰라도 먹을 거는 배불리 먹었고 애굽이 우리를 지켜주어서 그 땅에서는 우리가 편하게 죽을 곳도 있으니 기회만 되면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했던 민족입니다. 모세도 그 사실을 알았고 자기가 죽으면 이 민족이 필히 그렇게 돌아갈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이 민족을 이끌 사람은 저밖에 없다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그러시죠. 내 시종, 너의 수종든 자 여호수아가 있다. 내가 그를 세웠다. 그렇게 말씀하셨고 그 이야기를 들은 모세가 오늘 이스라엘 민족에게 말합니다. 이제 나는 죽을 때가 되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기를 우리 중에서, 이 이스라엘 민족 중에서 나와 같은 하나님을 직접 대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그 하나님의 명령 말을 너희에게 대언해 줄 선지자 한 명을 세울 것이다. 너희는 그의 말을 따라라. 물론 모세는 이 후계자를 여호수아, 자신의 시종이라고 쭉 자신 옆에서 자신을 도우며 교육을 받았던, 훈련을 받았던 여호수아라 생각해서 이야기하였죠. 그러나 우리는 이 후계자가 누구인지 압니다. 그 이후에 세워질 그 선지자, 하나님의 주신 것을 모든 것을 다 알고 그 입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 그 모든 것을 전할 선지자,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하나님께서는 이 죄 많은 이스라엘 민족뿐만 아니라 그 위에 우리들까지도 생각하셔서 이들이 자기 멋대로 갈까봐 그 선지자를 이때부터 생각하셨고, 아니 그 이전부터 생각하셨고, 이제 모세에게 자세히는 아니지만 조금 조금씩 그 선지자가 누구인지 알려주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우리에게 구원의 소망, 구원의 열매를 주셨죠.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 명령을 받아서 그 열매를 받아서 살아가고 너희들에게도 한 가지 사명이 있다. 바로 우리의 후계자를 위해서 모세처럼 걱정해야 되고 모세처럼 기도해야 된다라고. 지금 시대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게 바보인 시대가 되었습니다. 과학은 점점 발달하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죠. 성경 말씀이 어떻게 과학적이냐? 그 증거를 우리에게 보여라. 우리는 우리가 그 사실들, 전에 있었던 것들을 보고서 우리가 연구해서 이런 걸 상상했고 이게 맞을 것이다. 이게 과학적 증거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자녀들이 신앙은 헛된 것이라고 소용없는 것이라는 생각을 심어주고 있죠. 이런 시기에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우리도 모세처럼 우리의 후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그 후계자를 훈련시켜야 됩니다. 바로 우리 자녀들입니다. 우리 교회의 우리 아이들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지금은 힘들지만 예전에는 그랬죠. 한 아이를 올바르게 키우기 위해선 그 마을 전체 공동체가 필요하다고. 그러니까 예전에 아이들은 다 아시지만 내 아이가 아니라 우리 아이였습니다. 우리 마을의 아이였죠. 근데 점점 사회가 지나가면서 내 아이만 되었고 옆에 있는 이웃의 아이를 챙기는 것이 때로는 바보처럼 보일 때가 있고 더 심하면 마치 범죄인 것처럼 우리에게 생각을 심어줌으로써 점점 아이들이 마을의 관심에 벗어나는 일에서 벌어지는 사건들이 많이 있죠. 우리는 거기에 휩쓸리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 교회에 있는 우리 공군중앙교회 공군교회에 있는 그 아이들을 나의 자녀처럼 나의 손주처럼 생각해야 됩니다. 그들을 만날 때마다 그들이 신앙 안에서 자랄 수 있도록 그들의 이름을 불러주고 그들을 사랑한다고 말해 주셔야 합니다. 제가 예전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유치부를 담당할 때 선생님들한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선생님들 아이들에게 성경을 가르쳐주고 이해시키려고 하지 마시라고. 그거는 교육자인 내 책임이라고. 사역자인 선생님들은 아이들을 사랑만 해주시라고. 시간이 지나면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도 그럴 겁니다. 옛날에 들었던 말씀 기억 안 납니다. 기억나시나요? 한 달 전에 들었던 설교 말씀 기억나시나요? 안 납니다. 아이들 어렸을 때 들었던 말씀 기억 안 납니다. 그런데 한 가지는 기억납니다. 유치부 때 내 선생님, 초등부 때 내 선생님, 중고등부 학생부 때 내 선생님, 청년부 때 우리 목사님과 그 외 어르신들 나를 사랑했다는 그 사실만은 아이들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 사랑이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뒤를 이어서 그 믿음을 지키며 또한 그들이 자신들의 후계자들에게 그 믿음을 바르게 전달해줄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할 원동력이라는 사실, 우리가 지금 그 사실을 알고 우리에게 맡겨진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에게 관심을 쏟고 기도하고 그들이 바로 설 수 있도록 준비해야 됩니다. 그것이 지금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입니다. 근데 문제가 한 가지 있습니다. 무슨 문제인가 하면 모세는 괜찮았어요. 여호수아는 그의 바로 세워진 후계자였기 때문에. 하지만 진정으로 하나님이 말씀한 그 후계자가 나타날 때까지 많은 시간 동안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그 많은 선지자들이 나타났습니다. 내가 여호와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내 말을 따르라고. 우리는 열왕기서와 역대서를 보면서 정말 그 많은 거짓 선지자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도 그것이 걱정스러웠는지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뭐라고요? 너희들이 걱정할 거다. 그 선지자가 지금 후계자가 나타났는데 그 후계자가 정말로 내가 세운 사람인지 아닌지 우리가 어떻게 알겠냐고 너희들이 나에게 말을 할 것이다. 그러면 생각해 보아라. 너희들이 그 선지자의 말을 들을 때 그 선지자의 말에게 어떤 힘이 있는지 아니면 어떻게 그 말이 성취가 되었는지 너희들이 분별해야 된다고. 이 부분이 저도 증엄과 효험 이게 어떻게 나타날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솔직히 참 이게 편할 것 같아요. 저도요. 선지자가 나타나서 무슨 예언을 했습니다. 못해도 1년 안에 그 선지자 예언이 성취되거나 안 된다라고 하는 기한이 있으면 아, 저 선지자는 가짜야 진짜야 구분할 수 있죠. 하나님께서 1년 뒤에 선지자가 얘기한 건 내가 무조건 1년 뒤에 그 결과를 보여줄 거야 라고 얘기하면, 저희도 선지자가 나타나서 아니면 이 강단에서 저처럼 목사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이야기할 때 그 말씀이 1년 뒤에 어떻게 되는지 보고서 아이, 저 사람 가짜네 하고 우리가 저 사람을 배척하거나 저 가짜인 사람 우리가 둘 수 없다라고 쫓아내거나 아니면 그 사람의 말이 아니라고 얘기하면 되는데, 이 22절에 나오는 그 증엄과 효험의 그 기한은 언제냐 하면 선지자가 죽을 때까지입니다. 선지자가 예언을 하고 50년을 살면 그 선지자의 예언이 이루어질지 안 이루어질지 50년 동안을 두고 봐야 됩니다. 그러면 혼란이 오죠. 저게 맞는 거야? 안 맞는 거야? 뭐지? 뭐지? 어떻게 해야 되지? 우리는 혼란을 겪고 어떻게 될지 안절부절하며 방황할 수밖에 없죠. 왜 하나님께서 바로 기한을 안 주고 그 선지자가 죽을 때까지 그런 기한, 시간 끝을 알 수 없는 그런 기한을 두시고 너희가 그 선지자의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 너희가 분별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제 아내하고 이 얘기를 하면서 이 이야기를 하게 됐습니다. 뭐냐면 아내가 이런 얘기를 해요. 목자가 잘못하는데 목사가, 그러니까 우리가 목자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성도는 양이라고 얘기합니다. 목자가 잘못하는데 양에게 무슨 잘못이 있냐? 잘못은 양이 아니라 목자가 있지 않냐라고 얘기할 때, 근데 제가 언젠가 그 책을 찾고 싶었는데 못 찾았어요. 너무 많은 책 중에 지나가는 말이었는데 무엇이냐면 양이 얼마나 제멋대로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유튜브 한번 찾아보세요. 그 양치기 견이죠. 양치기 견이 어리숙하잖아요. 양의 그 양들 무리를 지도하는 그 무리 양의 리더가 그 양치기 견을 볼 때 양치기 견이 어리숙하잖아요. 들이박더라고요.
양측 의견을 들이받고요, 지 멋대로 가요. 양측 의견은 무서워서 그 이후로 짖기만 하고 으르렁거리지만 양은 지 멋대로 합니다. 진짜 그런 거 있습니다. 양은 지 멋대로 하는, 자기 멋대로 하고요. 목자나 목동이나 양측 의견이 어수룩하면 자기가 윈지 알고 들이받고 딴 데로 갑니다. 제가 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양도 그런다. 그 목자가 내가 볼 때 믿음직하지 못한 목자면 들이받고 간다. 양은 안다. 그 목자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나를 위해서 어떻게 더 좋은 풀을 주기 위해서 밤낮으로 노력하고, 내가 안전하기 위해서 밤낮으로 나를 지키고, 매일매일 내 이름을 부르며 나를 어떻게 보살핀지 안다. 근데 그런 목자가 아니면 숨어버리거나 도망가거나 심지어 목자의 파트너인 양측 의견을 들이받고 지 멋대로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제가. 무엇이냐면 우리에게 주어진 임무가 있습니다. 선지자가 세워졌을 때 그 선지자의 말을 듣는 우리에게 주어진 임무는 바로 깨어있냐, 무조건 맡기는 것이 아니라 그 선지자의 말에, 그 목사님의 말이 맞는지 틀린지 매일 기도하고요, 매일 성경 읽어야 되고요. 더 중요한 건 조언을 구해야 됩니다. 뭐 바깥에 나서 아무나 구하는 것이 아니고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끼리 그 말씀이 맞는지 여러분이 고민하고 서로 의견을 나누셔야 됩니다. 그리고 성경을 읽으면서 정말 그 말씀이 맞는지 안 맞는지 여러분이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기도하면서 알려달라고 하나님께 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지금 모세 앞에 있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모세의 사명이 선지자를, 후계자를 세우는 사명이었다면 그 이야기를 듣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어진 사명은 그 후계자가 정말 하나님이 세우신 후계자인지 아닌지 깨어서 여호와께 물어보며, 그리고 자기들끼리 조언을 구하며 그 말에 대해서 정말 맞는지 안 맞는지 판별하고 분별해야 되는 사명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어졌습니다. 제가 전에 사역했던 교회 담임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20년이 넘으신 목사님들도 항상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무슨 말이냐면, 제가 여러분한테 설교를 하다가 제 설교가 약간 이상해지면 전과 다른 설교를 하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알고 듣고 있는 그 목사님의 말씀과 다른 설교를 한다면 여러분은 저를 쫓아내셔야 합니다. 아마 그 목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딱 한 가지, 저도 깨어서 기도하고 말씀을 준비하는데 한순간 제가 잘못될 수 있고 저도 유혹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 유혹을 막기 위해서 여러분도 깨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후계자를 세우는 사명이 있다면 우리는 그 후계자가 제대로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 수 있도록 올바르게 분별해서 가르쳐줘야 될 사명도 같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그 사명의 앞에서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며 그 사명을 감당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그 사명 앞에서 도망치지 않고 작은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작은 것부터 실천하십시오. 아이들의 이름을 불러주고 사랑한다 말하는 것, 그리고 아이들 앞에서 성경책을 펴고 읽는 모습을 5분이라도 1분이라도 보여주는 것부터 우리는 이 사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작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사명, 작은 것부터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같이 동행하며 같이 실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하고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모세처럼 우리에게 다음 후계자를 위하여 기도하며 세울 사명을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처럼 그 후계자가 하나님 앞에서 바른 말씀, 바른 믿음, 바른 신앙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여호와의 말을 전할 수 있도록 가르치는 사명도 주셨습니다. 정말 이 사명 앞에서 우리가 물러서지 않게 하시고 회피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작은 것부터 우리가 맡겨진 그 후계자, 우리의 아이들, 우리의 자녀들 정말 이름을 불러주며 사랑한다 말해주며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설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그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이 사명을 다 같이 함께 감당하며 실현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힘주시고 우리에게 함께하는 마음을, 함께하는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